안녕하세요. 영대 원룸의 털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주는 원룸이 특이한 부분이 뭐냐? 첫째, 위치가 특이해요. 영대 안에 있어요. 영대 안에 있는 원룸. 그게 첫째. 둘째, 난방비가 없어요. 주인이 다 대줘요. 셋째, 남향으로 창이 있어서 햇볕이 쏟아서 들어오는 그런 원룸이에요. 그게 어디 있느냐? 이게 큰 지도인데 이렇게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것이 영대 부지예요. 영대. 영남대학교 부지인데 요게 천마루고 여기 본관이 있어요. 본관 있고 영대 정문에서 우리 사무실은 한 요쯤 있는데, 자, 이 영대 안에 본관 바로 뒤에 접해가 여기에 원룸이 있어요. 여기에 원룸이 있는데 본관 바로 뒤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로스쿨이 요 근방에 그 법학전문대학 있죠. 여기에 있기 때문에 또 생체대 친구들도 이리 오기 가깝고 제2 이과 애들도 오기도 가까워요. 인문관도 가까워요. 종합과기동도 가까워요. 상영대도 뭐 그렇게 보죠. 상영대 그래도 제일 먼 편이에요. 그죠? 뒤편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아주 조용하고 산새들만 저지기 지저귀고 고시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원룸입니다. 한번 가봅시다. 한참을 가야 되네요. 가봅시다. 맞습니다. 그죠? 이 집은 뭐 일단 한 바퀴를 쭉 한번 돌아보죠. 여기 뭐 신장도 아주 뭐 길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돌아보시면 집이 오래된 집은 아닌데 집이 몰딩을 이렇게 그 고동색으로 하다 보니까 아마 화사해 보이진 않지만 집이 결코 오래된 집은 아닙니다. 곳곳을 보면 문도 깨끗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뭐 썩은 것도 하나도 없고요. 자, 화장실도 보면 아직도 뭐 부서진 것도 없고 깨끗합니다. 그렇게 오래 안 됐거든요. 뭐 이렇게 뭐 인터폰도 보면 깨끗하고, 자, 화장실, 주방도 꽤 넓게 빠져 있어요. 주방도 흰색 계통으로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또 특이하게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속 들어가는 공간을 이불로 만들었어요. 건축할 때부터. 자, 베란다가 여기는 좋은 게 남쪽 방향으로 탁 튀어 있는 풍경을 제공한다는 건데, 이 영대의 민속촌이 이 집에 뭐 자기 뜰안처럼 느껴지는 그런 답답하지 않는 그런 원룸이고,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옵니다. 아까 지나갔을 때 그 주방에서도 창문이 있어요. 주방에도 남쪽 창문이 있어가지고 들어오고, 베란다도 남쪽 창문이 있어 들어오고, 저 에어컨을 한번 비춰보죠. 에어컨도 삼성 하우젠도 달아놨는데 그렇게 낡지 않았습니다. 그죠? 붙박이장도 있고, 그죠?
이제 TV가 조금 낡긴 했는데 뭐 그닥 중요하진 않고, 침대나 TV나 이런 부분을 바꿔달라 하면 바꿔주려고 했습니다. 뭐 한꺼번에 둘 다 다 바꿔달라 그러면 그렇지만 침대 정도를 바꿔달라 하면 바꿔주려고 하기 때문에 이 원룸을 가진 분이, 자, 근데 이 원룸에 대한 특징을 요약을 해드릴게요. 지도에서 아까 설명해드렸다시피 이 집은 본관 뒤에 있어요. 본관 뒤에 있어서 또 로스쿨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 로스쿨 사람들이 많아요. 이 집 주인이 자기 세입자 중에서 헌재에 취직했다, 헌법재판소에 자랑을 해요. 연구가 완전히 알 수 없지만 그만큼 공부를 하는 곳이고 조용한 곳이고 산새들만 지저귀는 곳이에요. 바로 옆에 습지강도 있고요. 로스쿨도 가깝고 각종 단대들도 가깝습니다. 영대 안에 있는 원룸이다 보니까 영대를 접한 원룸이라서 안처럼 느껴진다는 거지. 완전히 안은 아니지만 그런 원룸이고, 이 지역이 그렇게 약간 외따기 때문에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아요. 도시가스가 안 들어와서 기름 보일러긴 한데 주인이 난방비를 다 대줍니다. 치사용 가스비 다 대줍니다. 세입자가 내야 할 것은 전기세 딱 하나밖에 없어요. 수도세 다 대줍니다. 영대 앞에 난방비를 대주는 곳이 이 집하고 딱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가 더 있는데 그게 오렌지 거리 상가 위에 있는 원룸입니다. 그 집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 집은 25만원 정도 하는데, 보증금 100에 25만원 정도 하는데, 이 집은 헷갈리실라. 이 집은 이 집도 뭐 보증금 70에 24만원 합니다. 24만원 해요. 비슷해요. 24만, 4만, 4만, 24만 원이에요. 그죠? 이게 비슷하긴 한데 훨씬 여기가 신축입니다. 그쪽에 비하면. 그쪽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괜찮겠지만, 여기는 모든 것을 공짜로 대주고 남향인 방이고 또 뭐 학교랑 가깝고 이런 조용하고 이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집을 찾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나는 공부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그런 분은 이 집을 선택해 주세요. 감사합니다.